여러분들 hi! 오늘부터 연주할 게임은 테라리아. 테라리아를 이렇게만 하기에는 너무 아까워서 다시 하기로 했습니다. 전에 연주한 건 테라리아 old 버전, 이번에 할 테라리아는 new 버전이라고 생각해주시면 감사합니다. New 버전을 그냥 하면 재미가 없으니 여러 모드들을 추가해봤습니다. 칼라미티의 핫소스를 추가할 인페르넘 모드, 핫소스를 곱빼기로 추가한 신들의 분노 모드, 과거 칼라미티와 양대산맥을 이루었던 파르고 모드, 파르고 모드를 아주 매콤하게 만들어줄 모드들, 사소하지만 여러 보스들과 아이템을 주는 토륨과 Catalyst 모드, 기존 보스들의 패턴과 장비들의 메커니즘을 바꿔주는 모드, 그 외 다양한 편의성 모드들은 영상 설명란에 남겨둘게요. 근데 여러분 하나 문제가 있습니다. 인페르넘 모드와 파르고 모드는 호환이 되지 않습니다. 플레이는 되지만 인페르넘과 파르고는 같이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칼라미티 보스와 바닐라 보스를 잡을 때만 인페르넘을 켜고 그 외의 상황에서는 데스 모드를 켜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보자!
세싫.
당연히 대형 마스터는 안됩니다. 저번에 크림슨 했으니까 크림슨. 파르고 데스부터. 뭐야? 요건 또 뭐야? 어? 뮤턴트의 선물? 뭔 말이야? 모르겠네. 일단 혼란스럽다. 야, 뭐 <laughs> 야, 뭐가 이렇게 많이 줘? 병 속의 연기, 재빠른 유러스의 양말. 여긴 또 처음 보는 지형인데? 뭐야? 해골이 있어. 야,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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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뭐야? 상자다, 상자. ip사귀 타격 지팡이, 비스마이트 수정? 그리고 이건 뭐야? 야! 뭔 일이? 뭐야? 출혈? 뭐야? 묶인 탐험가? 아, 퀘스트를 주는 친구구나. 야, 나 아무것도 안 하는데 출혈이 왜 있어? 야, 이건 또 뭔데? 야! 아니. 어글귀신이 뭐 디버프 되게 많이 걸었는데? 일단은 집을 지어봅시다. 이걸 얻었었거든요? 한번 써볼까요?
Nope, nope, nope.
어떻게 쓰는 거야, 이거?
이걸 쓰는 법을 모르겠네. 쓰는 법을 모르겠어. 오, 깜짝이야! 뭐야? 네? <laughs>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뭐야? <laughs> 어지럽다. 이건 또 뭐야? 뭐야? 스프링 무기거든요. 스프링 무기? 우와! <laughs> 넉백 봐라? 선인장 박으면 아파? 아, 진짜네? 아, 이게 현실적인 건가? 뭐야? 뭔가 뭐지? 뭐야? 당첨? 당첨 뭐야? 출기? 이거 뭔 당첨이야? 뭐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너 뭐 계속 당첨이라 꽝도 있는 거야? 뭐야? 진짜 폭탄을 던진다고? 야! 아, 정확도 뭔데? 미친 거 아니냐고! 뭐야 여기? 뭐 목해 뭐야? 어? 못 들어가. 뭐야? 드래곤 연구소야? 어? 캐지는데? 어? 뭐야 밑에? 일단 상자가 있거든요? 5개? 일단 못 열어요. 잠깐만. 그랜드 피아노? 아, 생각보다 쓰기 어려운데? 첫 번째 보스를 이제 슬슬 잡아볼까요? 트로이 다람쥐. 트로이 다람쥐 같은 경우 생각보다 탄막과 돌진을 많이 하지만 초반 보스인 만큼 데미지가 약한 보스입니다.
우와, 뭐야! 와! 잡았지가 않네? 이 phase부턴 데미지가 강화됩니다. 야, 이거 피아노 너무 어렵다, 이거. 오! <laughs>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영상 초반 인페르넘도 추가했다고 했는데 결국 인페르넘은 제외시켰습니다. 자세한 이유는 영상 설명란에 적어 놓았습니다.